반갑습니다. 세트한자연구소 양성입니다. 한자는 가도 가도 끝이 없는 망망대해와 같습니다. 어렵고 복잡하고 엄청 많은 한자들에 겁도 납니다. 그러나 망망대해도 길이 있듯이 한자에도 맥이 있습니다. 세트 한자로 그 맥을 잡아서 한자와 재밌게 이야기하며 놀아봅시다. 오늘은 세트 한자 제백십오 강 같을 동자에 관련된 세트 한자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 공부할 글자는 한 글자의 중심자와 여섯 글자의 관련자로 구성되었습니다. 먼저 같을 동자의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같을 동자는 같은 것에 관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각 개념에서 중요한 부분이 닮은 꼴을 표현합니다. 세트 한자 백십오 강에서는 각 사물의 핵심적 기능이 매일반인 경우를 설명할 것입니다. 중심자는 같을 동자입니다. 같을 동자는 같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같다라는 것은 매일반이다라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매일반이라는 말은 서로가 백 퍼센트 일치하는 것은 아니지만 중요한 요소가 일치하므로 결국 같은 것으로 볼 수밖에 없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해당 부수로는 일정한 공간을 의미하는 같을 경자와 숫자 하나를 의미하는 한일자와 입 중에서도 먹는 기능을 강조하는 입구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같을 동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일정한 공간을 표현하는 넓은 땅이 있습니다. 그리고 숫자 하나를 의미하는 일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또 맛있는 음식을 표현하고 있는 비빔밥 한 그릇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같을 동자입니다. 중심자인 같을 동자는 일정한 공간을 의미하는 같을 경자와 숫자 하나를 의미하는 한일자와 먹는 음식을 표현하는 입구자로 구성되어 있어서 같을 동자가 표현하는 같다라는 것은 일정한 공간에서 한 가지 음식을 먹는 사람은 매일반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사람들이 닮아가는 이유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신념이 같거나 취미가 같거나 또는 비슷한 환경에 놓여있거나 하면 서로 닮아지게 마련입니다. 이런 여러 요인 중에서 닮게 하는 가장 확실한 요소는 같은 음식을 장기간 같이 먹는 것입니다. 그 음식을 같이 준비하고 같이 먹는다면 서로 매일반처럼 닮아가는 것은 시간 문제라는 것이죠. 같을 동자가 표현하는 같다라는 것은 일정한 공간에서 한 가지 음식을 먹는 사람은 매일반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관련자는 마을 동자입니다. 마을 동자는 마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해당 부수로는 물 중에서도 흐르는 물을 표현하는 물수자와 매일반이라는 의미의 같을 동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을 동자를 이미지로 표현하면 흐르는 물을 표현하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변에 매일반을 표현하는 똑 닮은 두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마을 동자입니다. 첫 번째 관련자인 마을 동자는 흐르는 물을 의미하는 물수자와 매일반이라는 의미의 같을 동자가 결합해서 마을 동자가 표현하는 마을은 흐르는 물과 매일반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마을은 여러 집이 모여 사는 곳입니다. 여러 집이 모여 있으면 자연히 그곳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살려면 일 순위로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물입니다. 그것도 깨끗한 물. 다시 말해서 일 년 내내 끊이지 않고 지속적으로 흐르는 물이 필요합니다. 지금의 도시들은 흐르는 물이 있는 곳에 형성되기보다는 수로를 만들어서 필요한 곳으로 물을 끌어옵니다. 그렇지만 옛날에는 물이 흐르는 곳에 모여 살았습니다. 마을 동자가 표현하는 마을은 흐르는 물과 매일반이라고 표현합니다. 흐르는 물이 있는 곳에 자동적으로 마을이 형성된다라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두 번째 관련자는 구리동자입니다. 구리동자는 구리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해당 부서로는 금을 의미하는 쇠금자와 매일반이라는 의미의 같을 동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구리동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금에 해당되는 금 한 덩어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반이라는 의미의 같을 동에 해당되는 똑 닮은 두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구리동자입니다. 두 번째 관련자인 구리동자는 금을 의미하는 쇠금자와 매일반이라는 의미의 같을 동자로 구성되어서 구리동자가 표현하는 구리는 금과 매일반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금속에는 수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그 많은 금속 중에서 대표는 무엇일까요? 바로 금입니다. 그래서 쇠금자는 금속을 의미하기도 하고 금을 의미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구리동은 금속의 대표인 금과 매일반인 금속이 구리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금과 구리는 붉은색 계열이라는 것도 비슷하고 사람들이 사용하기 위해서 가공에 유리한 연성과 전성이 우수한 것도 비슷합니다. 또한 전기나 열의 전도성이 뛰어난 것도 비슷합니다. 금과 구리는 닮은 점이 참 많습니다. 구리동이 표현하는 구리는 금과 매일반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관련자는 상심할 통자입니다. 상심할 통자는 상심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해당 부서로는 마음을 의미하는 마음심자와 매일반이라는 의미의 중심자인 같을 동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심할 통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마음심자에 해당되는 마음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반이라는 의미로 똑 닮은 두 사람이 있습니다. 같을 동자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상심할 통자입니다. 세 번째 관련자인 상심할 통자는 마음을 의미하는 마음심자와 매일반이라는 의미의 같을 동자로 구성되어서 상심할 통자가 표현하는 그 상심은 마음과 매일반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마음에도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동양에서는 마음의 대표 요소를 희노애락, 애오욕 일곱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마음에는 여러 요소가 섞여 있는데 그것을 딱 한 가지로 표현하면 상처난 마음, 즉 상심이라고 합니다. 대개 인생길을 나그네길이다 라고 합니다. 집 나가서 세상을 떠도는 신세가 우리네 인생살이라는 것이지요.
집 나가면 고생이라는 말도 있듯이 나그네길인 우리네 인생은 너나 없이 고생길입니다. 숱한 고비고비를 넘으며 살고 있는 것이지요. 그 고비마다 숱한 상처들을 입게 되는 것이고 그 상처들마다 마음에 흔적을 남게 되는데 그것을 상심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상심할 통이 표현하는 상심은 마음과 매일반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관련자는 몸통 동자입니다. 몸통 동자는 몸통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해당 부수로는 몸을 의미하는 달올자와 매일반이라는 의미의 중심자인 같을 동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몸통 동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달올자에 해당되는 건장한 사람의 몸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변에 같을 동자에 해당되는 똑 닮은 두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몸통 동자입니다. 네 번째 관련자인 몸통 동자는 몸을 의미하는 달올자와 매일반이다라는 의미의 같을 동자가 결합해서 몸통 동자가 표현하는 그 몸통은 몸과 매일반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몸통은 머리, 팔, 다리 등 딸린 것을 제외한 가슴과 배 부분을 뜻합니다. 다시 말해서 몸통에 머리, 팔, 다리 등을 합하면 몸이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부분이 겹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몸통동은 몸이나 몸통이나 매일반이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관련자는 오동나무 동자입니다. 오동나무 동자는 오동나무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해당 구수로는 나무를 의미하는 나무 목자와 매일반이라는 의미의 중심자인 같을 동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동나무 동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나무 목자에 해당되는 나무 한 그루가 있습니다. 그리고 같을 동자에 해당되는 똑 닮은 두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오동나무 동자입니다. 다섯 번째 관련자인 오동나무 동자는 나무를 의미하는 나무 목자와 매일반이다라는 의미의 같을 동자가 결합해서 오동나무 동자가 표현하는 오동은 나무와 매일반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한자의 맥을 찾기 위해서는 해당 분야의 대표를 찾아야 합니다. 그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금속의 대표는 금입니다. 골드지요. 새의 대표는 참새입니다. 나무의 대표는 참나무입니다. 왜냐하면 이름에 진실이라는 의미의 참이 붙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이 붙어있는 단어는 제법 많습니다. 오동나무 동이 표현하는 오동은 나무와 매일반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나무는 나무의 대표인 참나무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동나무와 참나무는 매일반이다라는 이런 표현인 것이죠. 오동나무와 참나무는 고급 목재로서 사람들이 사용하기에 매일반이다라는 그런 표현인 것입니다. 여섯 번째 관련자는 대통통자입니다. 대통통자는 대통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대통은 대나무로 만든 통을 말하고 있습니다. 해당 부수로는 대나무를 의미하는 대죽자와 매일반이다라는 의미의 중심자인 같을 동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통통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대나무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대죽자에 해당되는 것이죠. 그리고 매일반이라는 의미의 똑 닮은 두 사람이 있습니다. 같을 동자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대통통자입니다. 여섯 번째 관련자인 대통통자는 대나무를 의미하는 대죽자와 매일반이라는 의미의 같을 동자로 결합되어서 대통통자가 표현하는 그 대통은 대나무와 매일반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대나무의 쓰임새로 가장 요긴하고 많이 쓰이는 것이 대통입니다. 대통에는 필기구를 담기도 하고 의사는 다양한 침을 담기도 합니다. 또 어머니들은 바늘을 담을 수도 있고 대통에 쌀을 담아서 대통밥을 하기도 합니다. 대나무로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쓰임새가 바로 대통인 것입니다. 대통통자가 표현하는 그 대통은 대나무와 매일반이다라는 표현입니다. 오늘은 한 글자의 중심자와 여섯 글자의 관련자로 구성된 같을 동자의 세트 한자를 공부해봤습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을 다시 한번 요약하면서 이 시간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자는 뜻글자입니다. 그래서 모든 한자에 한 획 한 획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의미에 대단한 비밀이 있는 것은 아니고 우리들의 상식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상식에 기반하여 이해하고 설명하는 한자, 세트 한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